네, 그리고 이제 13번 문제입니다. 13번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나 봐요. 시험일 기준 오답률 1위 문제인데요. 굉장히 어려웠던 문항인 만큼 좀 신경 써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의 기역에서 미음에 사용된 문법 요소를 분석한 것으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문법 요소라는 말이 나옵니다. 문법 요소 문제가 이번에 왜 출제가 되었는지 생각을 해보면 우리 대부분의 교과서에 이제 2학기 파트로 문법 요소와 중세국어 파트가 수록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문법 요소를 출제한 것으로 보입니다. 10월이니까. 자, 그럼 일단은 보시면 삼촌께서 내가 드린 신문을 읽고 계시다. 저는 사실 기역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문법 요소라고 하지만 결국은 문법 요소 중에서 뭘 물어보겠구나? 높임에 대해서 물어보겠구나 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었어요. 왜? 께서라는 말이라던가 드리다라는 말이라던가 계시다라는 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럼 여러분 이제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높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주체 높임이라는 게 있고요. 객체 높임이라는 게 있고요. 뭐 상대 높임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메인이 될 만한 것은 주체와 객체가 메인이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이걸 풀 때 좀 생각을 하셨으면 편했을 법한 건요. 주체 높임을 실현을 할 때는 우선 이 께서라는 조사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시라는 선어말 어미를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여러 가지 특수 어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특수 어휘가 약간 암기처럼 느껴질 수 있어서 일단 객체를 먼저 보시면 객체는 께라는 조사를 통해서 실현될 수도 있고요. 그런 다음에 객체 높임 특수 어휘 네 가지를 아시면 주체 높임 특수 어휘를 굳이 외우지 않아도 괜찮은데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모시다, 드리다, 뵙다, 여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우리 객체 높임 특수 어휘로 이야기가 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모시다, 드리다, 뵙다, 여쭈다가 나오면 무슨 높임이다? 객체 높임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거 이외의 단어가 나오면 주체 높임 특수 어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보세요. 삼촌께서 내가 드린 신문을 읽고 계시다죠. 그럼 드렸다니까 이것은 무슨 높임? 드렸다니까? 보시다시피 그쵸. 객체 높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삼촌께서죠, 께서. 그럼 께서는 무슨 높임? 주체 높임이죠. 그러면 아, 여기서 주체 높임. 그리고 계시다죠. 그럼 계시다는 모시다, 드리다, 뵙다, 여쭈다의 포함이 안 되죠. 그럼 얘도 무슨 높임? 주체 높임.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그냥 해볼게요. 계속. 어머니께서 동생에게 멋진 선물을 사주셨다. 그럼 보세요. 어머니께서죠. 그럼 얘 뭐? 주체 높임. 그럼 동생에게 멋진 선물을 사주셨다죠. 그럼 이것도 무슨 높임? 주체 높임. 근데 여러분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어려웠을 법한 이유는요. 계시다는 특수어휘예요.
그런데 주시다는 선어말 어미 시입니다. 시. 그럼 이게 왜 구분이 되냐 이걸 생각을 해보시면 시를 빼고 생각하면 돼요. 읽고 개다 이런 말 없죠. 그러니까 이것은 계시다라는 단어가 하나의 단어인 거죠. 그런데 이 주시다는 선물을 사 줬다 이렇게 해도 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의 시는 어미고 이때의 시는 그냥 하나의 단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디귿을 보겠습니다. 어머, 언니가 할머니를 모시러죠. 그럼 역시나 모시다는 여기서 나왔듯 객체 높임 특수 어휘가 되겠고요. 가던 길에 나와 마주쳤다. 그 다음 리을. 나는 친구에게 선생님께 여쭤본, 께 무슨 높임? 객체 높임이고요. 여쭤보다, 여쭈다니까 객체 높임 특수 어휘죠. 공유하였다. 이런 느낌. 그 다음 마지막 미음입니다. 동생이 할아버지께서 편히 주무시도록 이부자리를 살폈다. 그럼 보시다시피 께서는 뭐예요? 주체 높임. 그 다음에 주무시다, 모시다, 드리다, 뵙다, 여쭈다 아니죠. 주체 높임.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부자리를 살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한번 했으니까 정답을 살펴보죠. 자, 5번을 한번 볼까요? 이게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인 이유는 뭐냐면 주체인지 객체인지만 물어본 게 아니라 격조사냐 특수어이냐 선어말이냐 또 격조사냐 특수어이냐 이런 걸 물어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디테일한 해석이 필요해서 어려웠던 문제고요. 자, 5번을 보시면 미음은 주체 높임을 격조사와 특수어휘로 실현을 했고 선어말 어미는 없고 객체 높임은 이 격조사가 없고 특수어휘 없다. 그러니까 즉 5번이 답이 되려면 객체 높임은 사용이 안 되고 주체 높임 중에서 선어말 어미를 제외한 격조사와 특수어휘를 사용하면 됩니다. 확인해 볼까요? 자, 일단은 께서라는 주체 높임 뭐? 조사, 격조사를 사용을 했죠. 이가 대신 께서. 그리고 나서 편히 주무시도록, 주무시다가 하나의 단어죠. 주무다 안 되죠. 주무시다 하나의 단어. 그럼 얘는 뭐예요? 특수어휘입니다. 그런 다음에 선어말어미 시는 확인이 안 되고 객체 높임 확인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이 되어야 하냐면 객체 높임은 없고 주체 높임은 선어말을 제외한 격조사 께서 특수어휘 주무시다를 통해서 실현한 5번이 맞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문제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고 그 이유는 굉장히 디테일한 해석을 해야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 공부하실 때는 아까 제가 필기해 드렸던 주체 높임과 객체 높임을 실현하는 방법 정도를 열심히 생각을 해보시면서 풀었으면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